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자, 세팅 전기적선 자동 산출입니다. 자동을 힘겨워하는 분들이 계셔서 수동도 보여드리고 자동도 보여드리고 뭐 여러 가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자동을 배우셔야 됩니다. 자, QAV5인데요. 전기 전용 메뉴입니다. 구전, 신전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구전으로 해보겠습니다. 영역을 그리고요. 1층이라고 하고 검색을 시작합니다. 3001, 4001, 6001. 참 쉬워 보이죠? 6002, 6003. 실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도면이 이렇게 안 될 때가 문제죠. 2001, 2004, 2015. 이렇게 번호를 몇 개 외우고 있으면 참 편하죠. 두 번째요. 기본 배관 설정. 선택해서 켜기 377입니다. 킵니다. 당깁니다. 연장합니다. 산출물을 만들어 볼까요? 범례? 근거부터 만들까요? 범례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추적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보통이고요. 시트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세팅에 와서 409입니다. 산출 근거를 선택하고 엔터. 시트 이곳에 원래 여기입니다. 여기 번호가 여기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면 예, 길이가 만들어집니다. 또는 개소도 나옵니다. 개소 빠진 거 원래 아까 작업을 안 했는데요. 분점번 기로가 있죠? 여기입니다. 자, 카피, 기로 엔터. 이게 여기 하나죠. 회로가 여기 하나 있습니다. 세 회로짜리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죠. 세 회로짜리. 이렇게 찍겠습니다. 이거의 좋은 점은 층고에서 다 설치 높이가 있기 때문에 층고도 조정할 수 있는 거고 설치 높이 조정할 수 있는 거죠. 공부도 됩니다. 자, 이러고 원래 산출근거 만들어야 됩니다. 캐드니까 범례 만들어야 폼나죠. 그리고 세팅에 와서 409로 산출근거 읽어서 원래 이쪽에 이렇게 뿌렸으면 여기 기로 이런 것도 들어갑니다. 이래도 안 됐으면 층고관통 이런 거 수작업으로 이렇게 입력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항상 도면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수기로 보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래 놓고서 445로 클릭 클릭해서 아니 409로 다 이제 끝났으면 노란 쪽을 선택해서 엔터하고 나머지 쪽을 선택해서 엔터 치면 비로소 배관부터 숫자가 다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시트로도 보이는 것입니다. 예전보다 더 강화된 거죠. 자, 445로 네. 타 프로그램 사용자들이 이거 보고 입력하시면 되겠죠? 엑셀로 이렇게 됩니다. 자동이라는 것은 할 수만 있으면 이렇게 좋은 것입니다. 보완된 것은 층고 적용 또는 이게 삽목이 아닌 자재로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써서 삽목을 쓰는 방법도 있고요. 자재로 푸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기념으로 자재 바꾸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는요, CD로 되어 있잖아요. 기본이. 이렇게 갖다 놓으면요, 요거 하얀 박스로 갖다 놓으면 하이를 바꿀 수 있습니다. 423 100원입니다. 여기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당겨 보면요, 하이로 바뀌었습니다. 스틸도 된다는 얘기죠. 스틸 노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스 옮겨 놓으면 423 100원 쪽을 선택하고 엔터, 445 설계 변경 잘하고 있습니다. 아직 안 했습니다. 409 여기에서 100원 바꿔야죠. 자, 이런 종류들이 대개 이제 예전보다 더 강화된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자동, 수동, 높이까지 다 해결되었습니다. 수작업 겸용 시트입니다. 타이핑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블록도 만들어 놨습니다. 어떤 기능이 있냐고요? 여기다 해놨는지 모르겠네요. 신전 아이콘 붙이기 한번 해볼까요? 440인가?
자, 이렇게 되고요. 아이콘 붙이기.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정말 고급이 됐거든요. 마치겠습니다.